아, 불규칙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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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준비. 잔발, 잔발. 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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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근데 이미 잘하시고 계신데 지금처럼 이렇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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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계속 이게 좀 뛰는 느낌으로, 그렇죠? 제자리에서 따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가볍게, 가볍게, 따, 따, 따. 우리 선수들 보면 공 치기 전에 항상 뛰잖아요. 그런데 공을 칠 때도 그렇게 가볍게 뛴다라는 느낌으로 치는 게 좋아요. 가볍게, 그렇지. 자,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. 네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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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또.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그냥 서서 치면 밀리게 되고, 이렇게 움직여주면 좀 덜 밀리죠. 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. 또. 그렇지, 가볍게, 그렇지. 나이스. 또. 그죠? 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. 또, 또, 또. 그렇죠. 힘을 공에다가 많이 먹이려고 하지 마시고 계속 뛰어주세요. 그럼 빨라져요. 회전도 많아지고. 준비. 자, 자. 콩, 콩, 제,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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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 그렇지. 또, 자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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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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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, 축, 그렇지. 그죠? 힘 빼고. 이렇게 몸을 자꾸 이렇게 뛰는 듯한 느낌, 그 감각을 가져가면은 힘이 좀 빠진단 말이에요. 덜 밀리다, 덜 밀려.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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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뛰라, 뛰는 느낌을 치라고 하는, 물론 우리가 이렇게 뛰진 않잖아요. 그죠? 가볍게. 이게 힘 빼는데 도움이 많이 되죠. 톡, 제, 제, 그렇지, 그렇지. 또, 또, 둘, 둘. 나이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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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둘. 나이스. 지금 좋네요. 나이스. 자.
둘, 그렇지. 가볍, 가볍게 또. 뛰고, 둘, 셋, 또, 자, 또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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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셋, 오케이. 어, 자, 준비, 준비. 먹이지 말고, 추, 추, 제, 제, 제. 오케이? 방금, 방금 맞춘 치는 건 사실 좋지 않아요.
아.
힘이 들어가면서 치잖아, 그죠? 좀 더. 자. 가자. 또, 자, 자, 자. 힘 빼고. 아까보다, 아까보다 경쾌하지 않아요, 지금. 그죠? 힘이 점점, 예? 힘드니까 몸에 힘이 점점 들어가네. 경쾌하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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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몸을 많이 띄워주셔야 돼요, 그죠? 너. 뚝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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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그렇지, 제, 제. 그렇지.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가볍게 뛰는 듯한 느낌, 감각으로 공을 치면 밀리지 않고, 그죠? 몸에 힘도 좀 빠지고. 굉장히 경쾌하게 칠 수 있죠, 탁구를. 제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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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제, 또 한 번 더. 제, 제자리에서 뛰기. 그렇지. 오, 좋아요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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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또. 하나, 둘, 둘, 셋. 자, 마무리, 마무리. 가볍게, 또. 따, 따, 또, 또, 따. 나이스. 하나 더. 네. 자, 하나 더. 됐어. 잘했습니다.